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의사 김동훈입니다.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날 때요. 머리가 핑 도신 적 있으시죠? 어깨가 무겁고 손발이 차갑고 아이고 나이 먹으니까 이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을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그냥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 우리 몸은 잠잘 때 완전히 쉬는 모드로 들어갑니다. 혈압도 내려가고 심장도 천천히 뛰고 체온도 낮아지죠. 몸이 푹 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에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면요? 몸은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혈압이 뚝 떨어집니다. 뇌로 가는 피가 잠깐 부족해지는 거죠. 그게 바로 그 어지러운 느낌이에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일어나는 방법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딱 삼 초면 됩니다. 침대에 누운 채로 삼 초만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럼 몸이 깨어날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요양원 멀리하는 건강 습관을 함께 배우는 곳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새로운 시니어 건강 루틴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이순자 어머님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칠 세이신데 십 년 넘게 아침마다 어지러우셨대요. 선생님, 일어나서 세수하러 가는데 갑자기 눈앞이 하얘지는 거예요. 손으로 벽을 짚고 주저앉았어요. 혈압약도 먹는데 계속 그래요. 남편분은 출근하느라 바쁘고 어머님은 혼자 내가 이제 더 늙은 건가, 정말 힘든가 보다 그러셨대요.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머님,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세요? 글쎄요, 눈 뜨면 그냥 일어나죠. 아, 거기였습니다. 제가 딱 한 가지만 알려드렸어요. 어머님, 눈 뜨시고 나서요. 딱 삼 초만 침대에서 이것 좀 해보세요. 발가락 쥐었다 펴기. 그게 다였어요. 다음 주에 오셨는데 웃으시더라고요. 선생님, 신기해요. 이제 안 돌아요. 삼 초 했는데 머리가 맑아요. 그 뒤로는 남편분도 같이 하신답니다. 여보, 우리 그거 하고 일어나자. 부부가 같이 하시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왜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알아서 혈압이랑 심장 박동을 조절해주는 신경이죠. 잠잘 때는 이 신경이 이제 쉬어 모드예요. 그런데 일어날 때는 자, 이제 활동해야지 모드로 바뀌어야 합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 이 전환이 좀 느려진다는 거예요. 신경이 늦게 깨어나는 거죠. 그래서 혈압이 뚝 떨어지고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듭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발가락이랑 종아리 근육을 살짝 움직여주는 겁니다. 종아리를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거든요. 발을 움직이면 혈관이 펌프처럼 작동해서 피를 위로 올려보내요. 그러면 심장으로 돌아가는 피가 늘어나고 뇌로 가는 피도 좀 더 원활해집니다. 여기에 깊게 숨을 한번 들이마시면요. 산소가 쫙 들어가면서 몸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딱 삼 초만 이렇게 해주면 혈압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몸이 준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침대에 누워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하나, 손이랑 발을 동시에 꽉 쥐었다가 펴세요. 손끝, 발끝에 힘주고 펴기. 짧게 한 번이면 됩니다. 둘, 이번엔 발가락만 꾹 쥐어주세요. 바닥을 밀듯이 힘을 줘보세요. 종아리가 살짝 당기는 느낌 드시죠? 그거예요. 셋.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배가 부풀어 오르도록. 후. 이게 끝입니다. 딱 삼 초. 그리고 오 초 정도 그냥 누워 계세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해보세요. 손발 쥐었다 펴기, 발가락 꾹, 숨 한 번. 어때요? 머리가 좀 맑아지는 느낌 있으시죠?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김대식 어르신 얘기도 들려드릴게요. 칠십삼 세이신데 사십 년 동안 고혈압약 드셨어요. 선생님, 어떤 날은 혈압이 너무 낮아서 손이 떨리고 속이 울렁거려요. 그래서 가끔 약을 안 먹을 때도 있어요. 이 루틴을 시작하시고 삼 주 뒤에 오셨는데요. 선생님, 이제 아침에 손끝이 따뜻해요. 몸이 깨어나는 게 느껴져요. 혈압도 좀 안정되셔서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약을 조절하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말씀 드릴 거. 혈압약은 절대로 마음대로 줄이면 안 됩니다. 꼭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하셔야 해요. 김대식 어르신 아내분이 이러시더라고요. 이제 우리 둘이 아침마다 손잡고 같이 해요. 삼 초 운동하고 숨 쉬고. 아침이 달라졌어요. 참 보기 좋더라고요. 삼 초 루틴에 익숙해지셨으면요. 오 초로 늘려볼 수도 있어요. 처음 삼 초는 똑같이 하시고요. 사 초, 오 초에는요. 팔을 머리 위로 쭉 올려서 기지개 켜듯이 쭉 펴보세요. 등이 펴지면서 혈액순환이 더 잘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침에 머리가 멍한 것도 좀 나아지고 집중도 잘 되세요. 자, 몇 가지 조심하실 점 말씀드릴게요. 첫째, 천천히 일어나세요. 삼 초 운동하고 나서도 오 초 정도는 더 누워 계세요. 그 다음에 옆으로 돌아 누워서 천천히 일어나시는 게 좋아요. 둘째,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요. 발가락 쥐는 힘을 좀 약하게 하세요. 너무 세게 하면 혈압이 갑자기 올라갈 수 있어요.
셋째, 어지럽거나 머리 아프시면 바로 멈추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요. 계속 그러시면 병원에 가보세요. 넷째, 당뇨 있으시거나 손발 감각이 둔하신 분들은요, 무리하게 힘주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증상 있으시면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갑자기 심하게 어지러워서 쓰러지실 것 같을 때, 가슴이 아프거나 숨쉬기 힘들 때, 눈앞이 안 보이거나 말이 잘 안 나올 때, 평소와 다른 두통이나 구토가 있을 때, 이 운동은 도움이 되는 방법이긴 한데요. 근본적인 원인을 찾으려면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일주일 계획을 말씀드릴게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삼 초 루틴. 화요일, 목요일은 아침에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하루에 두 번. 주말에는 시간 여유 있으시죠? 오 초 확장 루틴으로 해보세요. 이렇게 한 달만 해보세요. 아침에 어지러운 거, 피곤한 거 많이 나아지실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다릅니다. 누구는 빨리 좋아지시고 누구는 시간이 좀 걸리세요. 자, 오늘 배운 건 딱 삼 초예요. 그런데 이 삼 초가요, 여러분의 아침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해보세요. 손발 쥐기, 발가락 꾹, 숨 한 번. 내일 아침이 좀 더 가벼워질 거예요. 침대에서 눈 뜨시면요. 아, 그거 해야지 하시면서 삼 초만 시간 내주세요. 그럼 몸이 천천히 깨어나고 하루를 더 편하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드는 방법 계속 배워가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바꿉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